깔끔한 디자인. 부착식 책상 램프 삼 종 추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Baseus 마그네틱 컴퓨터 스크린 라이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밝지만 편안한 빛으로 데스크톱에서 책을 읽거나 공부할 때 탁월한 조명을 제공해줘요. Baseus 아이왁 쓰리 시리즈 비대칭 광원 마그네틱 스크린 라이트로 터치 on off 스위치로 간편하게 조절이 가능하고 밝기도 조절할 수 있어요. 몸은 에이비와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안전하고요. 설치도 간편하고 모니터에 부하를 주지 않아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런 멋진 제품으로 공부나 업무를 할 때 집중력을 높여보세요. 오늘은 Baseus LED 책상 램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램프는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 공부나 사무실에서 사용하기에 딱 좋아요. 또한 접이식으로 펼치고 접을 수 있어서 테이블이나 침대 옆에 두기에도 편리하답니다. 이 제품은 스마트라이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는 충전식 독서 램프로 터치 on off 스위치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유 플러그 유형이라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Baseus LED 책상 램프는 가성비가 정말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. 가볍고 작아서 어디든 휴대할 수 있을 만큼 편리하답니다. 만약 가성비 좋은 데스크 램프를 찾고 계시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Baseus 스크린 라이트 책상 램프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불충분한 조명으로 인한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눈을 손상시키는 눈부심을 완화해주는 비대칭 광원 스크린 조명이에요. 또한 수십 개의 조정 단계로 지루한 수동 조명 조정을 해결해줘요. 이 램프는 터치 on off 스위치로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고 유에스비 라이트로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제품을 사용한 분들은 빠르게 질받았고 작동 잘 됩니다. 한국에서보다 훨씬 저렴하게 사서 좋아요 추천함 good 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편리하고 가성비 좋은 Baseus 스크린 라이트 책상 램프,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